미주 한인의 날 120주년을 기념해 조 바이든 행정부는 한인 리더들과 함께 축하 브리핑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브리핑은 특별히 백악관 최초로 한글 번역과 함께 진행됐습니다. 하원을 탈퇴한 공화당이 낙태 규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이 다수당인 상원에선 부결될 전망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맨해튼 차이나타운 내 한 건물이 중국이 설치한 비밀 경찰서로 지목됐습니다. 주미 중국 대사관은 그곳이 중국인들을 돕기 위한 장소일 뿐 중국의 경찰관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연방항공청에 손상된 단 한 개의 데이터베이스 파일로 인해 미 전역에서 2만 편 이상의 항공편이 마비되는 대혼란을 빚어졌습니다. 김의환 신임 주 뉴욕 총영사가 본사를 방문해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의 임기 동안 한인 동포 사회를 최우선으로 삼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거짓말 의혹으로 당내에서도 거센 사퇴 압박을 받는 조지 산토스 의원이 오늘 기자들에게 사퇴 의사가 없다고 밝혔습니다. 산토스 의원은 언론 보도를 정면으로 반박하며 자신은 정직하게 살아왔다고 주장했습니다. 뉴욕시 재정의 상당한 부분이 뉴욕시 과속 운전자들로부터 채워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시는 지난 5개월간 약 1억 달러의 과속 벌금을 거둬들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창환입니다. 미주 한인의 날이 올해로 120주년을 맞이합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늘 낮 진행된 미주 한인의 날 커뮤니티 리더 브리핑을 통해 축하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한인이민 120주년을 맞은 올해 미주 한인의 날 행사는 곳곳에서 개최됐습니다. 보도에 전상희 기자입니다.
미주 한인의 날은 1903년 1월 13일 최초의 한인 이민자가 미국에 첫 발을 디딘 것을 기념하고 재미 한인들이 미국 사회에 끼친 공헌을 기리기 위해 제정됐습니다. 백악관은 한국계 커뮤니티 리더들과 함께 특별 화상 브리핑을 주최했으며 행사에는 에리카 모리츠쿠 부보좌관, 한나 김 아시아 태평양계 정책 고문, 필립 김 대외협력 선임 고문 등이 참석했으며 미국 내 한인 지역사회 리더들이 화상으로 함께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성명을 통해 한국계 미국인들의 기여로 우리의 삶이 풍요로워지고 미국의 위상이 높아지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오늘날 한국계 미국인들은 산업과 공동체를 강화하고 고유의 재능으로 미국의 발전에 기여해 과학과 문화, 의료, 신산업을 발전시키고 스포츠에서 역사를 만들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전 세계적인 평화와 민주주의, 안정에 대한 위협 속에 한미 동맹 70주년을 맞아 오늘날 우리는 한국과의 철통 같은 관계를 재확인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또 앞으로도 한인들의 이야기가 아메리칸 드림이라는 약속에 영감을 주길 바란다며 함께하면 우리는 더 강해진다, 같이 갑시다라고 성명을 맺었습니다. 이와 함께 각주의 주지사, 다수의 연방의원 등 각계 지도자들이 미주 한인의 날을 맞아 한국계 미국인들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담은 서한을 보내 높아진 미주 한인들의 위상을 실감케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방 하원에는 한국계 미국인들의 공헌을 기리는 결의안이 제출돼 채택됐습니다. 인천에서 출발한 한국인 첫 이민자들은 1902년 12월 22일 호놀룰루 입항을 허가받고 이듬해인 1903년 1월 13일 하와이에 발을 디뎠습니다. 그로부터 100년이 지난 2003년 조지 W. 부시 대통령은 한인 이민 100주년을 기념하는 성명을 발표했고 2005년 12월 하원과 상원이 만장일치로 미주 한인의 날 지정 결의안을 통과시키자 전국 각주에는 1월 13일을 미주 한인의 날로 지정하는 법안이 통과됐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중간선거 이후 하원 다수당 지위를 차지한 공화당이 낙태 규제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민주당이 장악한 상원에서 부결될 것이 확실시됨에도 세를 과시하고 지지층을 붙잡으려는 의도로 낙태 관련 의제를 전면에 내세웠다는 분석입니다. 자세한 소식 전상희 기자가 전합니다.
하원 공화당은 낙태 문제와 관련한 결의안과 법안을 표결에 붙여 통과시켰습니다. 결의안은 낙태에 반대하는 시설, 단체, 교회에 대한 공격을 규탄하는 것이며 법안은 낙태 실패 시 태아 구호 조치를 의무화하는 법안입니다. 지난해 6월 보수 우위의 연방대법원이 여성의 낙태 권리를 인정한 로 대 웨이드 판례를 50년 만에 뒤집으면서 이 문제는 중간선거를 앞두고 공화당과 민주당 지지 진영 간 주요 화두로 떠올랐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중간선거 전 공약으로 민주당이 승리할 경우 로 대 웨이드 성문화를 내걸었지만 하원에서는 공화당이 다수당 지위를 탈환한 상황입니다. 이번에 하원을 통과한 낙태 반대 법안은 민주당이 다수당인 상원에서 부결될 전망입니다. 한편 법안 자체도 실효성이 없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임신 중절 시술에서 태아가 생존하는 경우는 극히 드문데다 2002년 제정된 법에 따라 모든 영유아는 발달 단계에 상관없이 완전한 인간으로서 법적 권리를 갖고 보호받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 낙태 제한 법안은 다분히 상징적인 수준에 그친다고 AFP통신은 지적했습니다. 그럼에도 공화당 입장에서는 법안 통과가 낙태 문제에서 민주당과의 극명한 차이를 드러날 기회라고 언론은 분석했습니다. 2024년 대선을 앞두고 낙태 제한이 입법 우선순위에 있음을 강조함으로써 지지층에게 호소하려는 의도라는 것입니다. 이번 낙태 제한 법안을 두고 공화당 내부에서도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낸시 메이스 하원 의원은 하원 개원 첫 주부터 이런 식이라면 우리는 중간선거에서 아무것도 배우지 못한 것이며 수백만 여성이 로 대 웨이드 판결 폐기에 분노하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중국에서 해외 곳곳에 비밀 경찰서를 운영하고 있다는 지적이 이어져 왔는데요. 실제로 뉴 맨해튼 차이나타운의 한 가운데서 운영 중인 마라탕 식당이 속한 건물에 중국 비밀 경찰서가 있던 것으로 밝혀져 지역사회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중국이 뉴욕에 설치한 비밀경찰서는 향우회 간판을 걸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으며 맨해튼 차이나타운에 위치한 6층 건물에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층에 마라탕 간판이 붙어있는 건물 내 안내판에는 침술원 등 입주 업체들의 명단이 적혀 있지만 중국 경찰이 사용하는 층만 아무런 표기가 없이 공란으로 비워져 있었습니다. 건물 밖에서 보면 중국 푸젠성의 창러 향우회를 의미하는 미국 창러공회라는 시트지가 부착돼 있는 상태였습니다. 뉴욕타임스는 소식통을 인용해 지난해 가을 FBI의 방첩부서가 뉴욕 브루클린 연방검찰과 함께 비밀경찰서 사무실을 압수수색했다고 전했습니다. 앞서 브루클린 검찰은 작년 10월 중국의 해외 도피 사범 송환 작전인 여우사냥과 관련 미국에 거주하는 중국인과 그의 아들을 협박해 귀국시키려고 한 7명의 중국인 국적자를 기소한 바 있습니다. 창러공회는 지난 2013년 푸젠성 출신 중국인들에게 만남의 장소를 제공한다는 취지로 결성됐고 2016년 130만 달러의 사무실 공간을 계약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향우회 회장은 루지안 션이라는 인물로 현재 뉴욕 퀸즈에서 요식업을 운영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창러공회는 지난해 에릭 애덤스 뉴욕시장에게 정치 헌금을 모금하는 행사를 직접 개최하기도 했으며 루 회장이 직접 4천 달러를 기부한 사실도 확인됐습니다. 워싱턴 DC 소재 주미 중국 대사관은 비밀경찰서로 지목된 차이나타운의 창러공회에 대해 미국에 사는 중국인들을 돕기 위한 장소일 뿐 거기서 일하는 사람들은 중국의 경찰관이 아니다라며 선을 그었습니다. 하지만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은 지난해 11월 상원 국토안보위원회에서 맨해튼 중국 비밀경찰서의 존재를 알고 있으며 매우 우려스럽다고 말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미 전역의 항공기 이륙이 연방항공청 FAA의 전산정보체계 오작동으로 전면 중단됐다가 정상 운영을 재개했습니다. 2001년 9.11 테러 이후 처음으로 전역의 항공편이 마비되는 대혼란을 일으킨 원인은 단 한 개의 데이터베이스 파일 손상 때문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전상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연방항공청 FAA의 전산정보체계인 노탐의 오작동으로 어제 미 전역에서 2만 1,000편 이상 비행이 지연됐고 미국으로 들어오는 국제선 1,840편도 영향을 받았다고 AP통신이 전했습니다. 항공기 운항은 애틀란타와 뉴저지주 공항부터 정상화됐지만 발생한 연쇄 효과로 대부분의 항공사들이 직격탄을 맞았으며 지연 출발과 연착, 결항이 줄줄이 이어졌습니다. 볼티모어 워싱턴 국제공항의 평균 이륙 지연 시간은 1시간 49분이었고 대한항공도 애틀란타, 워싱턴, 뉴욕발 인천행 3편의 이륙이 1시간 10분가량 지연됐습니다. 노탐은 활주로 폐쇄, 조류 위험, 저고도 건설 장애물, 공군 작전 등 항공기 조종사에게 각종 경고를 보내기 때문에 노탐이 오작동하면 사실상 운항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연방항공청은 시스템 중단 원인을 추적해보니 손상된 데이터베이스 파일로 인한 것으로 파악했고 현재 근본적인 원인 파악을 위해 철저한 검토를 진행 중이며 사이버 공격의 증거는 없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말 사우스웨스트 항공의 전산 시스템 마비로 발생한 항공 대란 보름 만에 미국의 시스템 노후 문제가 또 불거졌습니다. 미국 여행협회는 성명을 내고 FAA의 재앙적인 시스템 오작동은 미국의 교통망이 중대한 업그레이드가 절실하다는 명확한 신호라고 지적했습니다. CNBC 방송은 하원이 지난해 노탐 개선을 위해 태스크포스를 구성하는 법안을 통과시켰지만 상원에서 막혔다고 전했습니다. 하원을 장악한 공화당은 차기 대선 출마 선언을 앞둔 조 바이든 대통령의 책임을 부각시키며 공세에 나설 전망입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이번에 새로 부임된 김의환 주 뉴욕 총영사가 지난 22일부로 발탁됐습니다. 김 총영사는 본사를 방문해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의 임기 동안 한인 동포 사회를 최우선 순위로 삼을 것을 다짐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지난달 13일 한국 외교부는 신임 뉴욕 총영사에 김의환 전 유엔 개발계획 반부패 선임 자문관을 특임 공관장으로 발탁해 지난 22일자로 부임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김 총영사는 오늘 본사를 방문해 한인 동포 사회를 우선순위로 삼고 편안한 민원 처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다짐하며 주 뉴욕 총영사로서 한인 동포 사회를 위한 본격적인 임기 시작을 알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뉴욕 총영사 김의환입니다. 저는 12월 22일에 뉴욕에 부임했습니다. 이제 3주가 조금 넘고 있습니다. 제가 와서 뉴욕 우리 교민분들, 동포 여러분들을 뵙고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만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각자 자기 분야에서 활발하게 열심히 활동하고 계신 모습에서 큰 감동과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그 정부 부처 중에서도 외교부가 아닌 일반 부처에서 일을 했었습니다. 특히 그 6.25 참전용사를 지원하는 국가보훈처와 또 중소기업 또 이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대통령실의 중소기업 비서관실에서도 일을 했고, 국민권익위원회에서는 이제 민원국장을 약 4년간 하면서 현장의 여러 소리들을 듣고 그 민원들을 해결하는 일들을 많이 해왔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 대한민국에서 국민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만 이제부터는 우리 뉴욕에서 대뉴욕 5개 주를 포함해서 대뉴욕에 계신 우리 동포 여러분들의 크고 작은 여러 생활 속의 어려움과 또 여러분들의 희망을 제가 깊이 경청하고 미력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동포 커뮤니티가 더욱 발전하고 특히 1.5세대, 2세대들이 미국 주류 사회에서 힘을 얻어서 우리 대한민국이 지금 굉장히 번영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번영과 함께 우리 후세대들도 미국에서 더욱 발전할 수 있도록 총영사관이 하나의 구심점이 돼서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동포 여러분들께서 계속 건강하시고 건승하실 수 있도록 늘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 총영사는 부임 뒤 현재까지 약 한 달이 안 되는 기간 동안 뉴욕 버펄로 지역에서 폭설로 인해 고립된 한국인 관광객에게 도움을 준 미국인 부부에게 감사 전화를 걸고 뉴욕 한인회, 민주평통 뉴욕협의회와 신년 하례식을 공동 개최하였으며 뉴욕 한인 원로 자문위원회 소속 원로를 관저로 초청해 오참 간담회를 개최하고 미 대남부 뉴저지 한인회와 연말 동포화합잔치를 개최하는 등 동포사회 발전을 위해 고견을 듣고 현안을 논의하는 시간을 가져왔습니다. 김 총영사는 지난 2017년 유엔 개발계획 반부패 선임 자문관을 지내면서 뉴욕과 인연을 맺었는데 이렇게 다시 뉴욕으로 돌아오니 고향에 돌아온 느낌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때와 달라진 급등한 물가와 범죄율 등을 체감하며 책임감을 느낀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김 총영사는 아시안 대상 증오범죄 그리고 뉴욕 뉴저지 일원에서 한인들이 일군 성과에 대해 공유하기 위해 에릭 아담스 뉴욕시장과 뉴욕시경 국장 등과의 만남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또 현지 한인들의 사업을 지원하고 1.5세, 2세, 3세 한인들의 주류사회 일자리 확보 등을 위해 정무 업무를 맡은 영사들에게도 최선을 다해줄 것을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거짓말 의혹으로 사퇴 압박 위기에 놓인 공화당 조지 산토스 의원에 대한 당내 퇴진 목소리가 거세지고 있습니다. 사태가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고 있는 가운데 산토스 의원은 오늘 사퇴 관련 기자들의 질문에 대해 사퇴할 의사가 없으며 자신은 정직한 삶을 살아왔다고 주장했습니다. 계속해서 김은지 기자입니다.
거짓 학력과 경력으로 연방하원의원에 당선된 공화당 조지 산토스 의원이 거취에 대한 논란이 거세지고 있습니다. 뉴욕 나소 카운티 공화당 의원들은 산토스 의원으로 인해 하원은 수치와 불명예를 얻었다며 거짓 투성이인 산토스는 공화당 내에서도 결코 환영받을 수 없다며 스스로 사퇴하지 않으면 쫓겨날 것이라고 사퇴 압박 수위를 높였습니다. 사태가 악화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산토스 의원은 오늘 사퇴할 의향이 있느냐는 기자들의 질문에 자신은 정직한 삶을 살아왔다고 말했습니다.
Congressman Santos, will you resign? I will not.
이어 자신은 자신을 지지해준 유권자들을 위해 일할 뿐 정당이나 정치인들을 위해 일하는 사람이 아니라며 자신을 지지해준 유권자들이 사퇴하라고 한다면 그때 사퇴를 고려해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공화당 내부의 압박에도 불구하고 사퇴할 의사가 없다는 의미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산토스 의원은 오늘 언론 보도를 정면으로 반박하며 언론에서 말도 안 되는 정보를 유출하고 있다며 사퇴 의사가 없음을 내비쳤습니다. 이미 하루 전 공화당 지도부가 그의 사퇴를 촉구한다는 기자회견을 개최했으며 오늘 아침 뉴욕주 의회 공화당 대표 10명 가운데 6명이 산토스의 퇴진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실제로 나소 카운티에 산토스 의원이 제출했던 이력서에는 그가 골드만삭스에서 프로젝트 매니저로 근무했다고 기재돼 있지만 그는 골드만삭스에서 일한 적이 없습니다. 또 시티은행에서 자산관리 매니저 associate로 근무했다고도 적혀 있지만 이 역시 사실무근입니다. 그의 이력서에는 그가 버룩 칼리지에서 3.89 학점으로 경제학 학사를 취득했다고 적혀 있지만 이 역시 사실무근입니다. 또 NYU에서 경영 석사를 취득했다고 적혀 있지만 역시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이외에 가족의 직업, 자신의 성 정체성, 자신의 종교 등에 대한 수없이 많은 거짓말을 했던 정황이 드러났지만 산토스 의원은 여전히 자신이 정직한 삶을 살아왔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공화당 지도부는 그는 공화당뿐 아니라 미 전역 그리고 전 세계를 상대로 거짓말을 했으며 이제 그는 떠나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뉴욕시 세수의 상당 부분이 과속단속 카메라에 적발된 속도 위반 운전자들의 주머니에서 나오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시에서 속도 위반 티켓으로 거둬들인 금액은 무려 1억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감사원에 따르면 연중 무휴 운영되는 뉴욕시 과속단속 카메라로 인해 뉴욕시는 지난 5개월 동안 약 1억 달러를 걷어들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뉴욕시 운전자들의 과속으로 뉴욕시 재정의 상당 부분이 채워지고 있는 것입니다. 작년 8월 1일부터 12월 20일 사이 약 5개월 동안 300만 건 이상의 과속이 적발됐습니다. 교통국은 아직 납부하지 않은 벌금과 법원에서 삭감해준 벌금, 그리고 체납 이자까지 포함하면 걷어들일 금액이 아직 6,650만 달러가 더 남아있다고 전했습니다. 뉴욕 시내에서 속도 위반 티켓을 가장 많이 끄는 지역은 퀸즈로 꼽혔고 그 다음은 브루클린이 뒤를 이었습니다. 퀸즈에서 발부된 속도 위반 티켓은 총 107만 9,642건으로 조사됐으며 그 뒤를 이어 브루클린이 94만 9,004건의 속도 위반을 기록했습니다. 브롱스에서 44만 건, 그리고 맨해튼에서는 22만 7천 건의 티켓이 발부됐습니다. 스태튼 아일랜드에서 발부된 위반 티켓은 1만 8,600건으로 5개 borough 가운데 가장 적었습니다. 교통국 대변인은 5개 borough별 발부된 위반 티켓 건수는 파악할 수 있지만 현재 뉴욕시 5개 borough에는 약 2천여 대의 과속 단속 카메라가 설치돼 있는 상태로 제한 속도를 10마일 이상 초과해 카메라에 적발되면 50달러의 벌금이 부과돼 우편으로 발송됩니다. 이전까지는 오전 6시부터 밤 10시까지만 과속 단속 카메라가 운행돼 왔지만 작년 8월 1일부터 과속 단속 카메라 운행 시간을 연중 무휴 24시간으로 가동하기 시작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현재 4달러 35센트인 담배세를 5달러 35센트로 인상하고 현재 전자담배에 내려진 가향담배 제품 금지를 연초 등을 포함해 모든 담배 제품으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미성년자 담배 흡연을 막기 위해 지난 2019년 담배 구입 연령 제한을 만 18세 이상에서 만 21세 이상으로 올리고 전자담배에 대한 구입 연령 제한도 똑같이 만 21세 이상으로 제한했습니다. 또 뉴욕주는 현재 워싱턴 DC를 제외하고 전국의 모든 주보다 더 높은 담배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시민단체들의 조사에 따르면 여전히 매년 4,300명의 미성년자가 흡연을 시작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일종 우편물에 사용하는 포에버 우표 가격이 오는 22일부터 60센트에서 63센트로 오릅니다. 연방우정국에 따르면 오는 22일부터 우표 가격 인상 외에도 1온스의 계량 우편 가격이 57센트에서 60센트로 오르고 미국 내 엽서 가격도 44센트에서 48센트로 인상됩니다. 엽서나 1온스 무게까지의 편지를 한국 등 해외로 보내는 데 드는 비용은 1달러 40센트에서 1달러 45센트로 상향 조정됩니다. 이미 갖고 있는 포에버 우표의 경우 가격 인상 후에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포에버 우표를 22일 전에 낮은 가격에 구매하면 우표 경비를 절약할 수 있게 됩니다.
캐시 호컬 뉴욕 주지사는 BQX 프로젝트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상대적으로 교통 환경이 열악한 브루클린과 퀸즈를 연결하고 주민들이 두 개 borough를 손쉽게 이동할 수 있도록 해 경제적 기회를 꾀한다는 계획입니다. 브루클린과 퀸즈를 잇는 방식으로는 전철과 기차, 버스 등이 있지만 특히 뉴욕주는 경전철을 최우선으로 꼽고 있습니다. 기존에 사용하지 않았던 화물철도 노선을 활용하면 경전철이 적합하기 때문입니다. 기존 노선을 활용하기 때문에 총 비용도 줄일 수 있습니다. 한 열차당 탑승할 수 있는 인원은 약 360명입니다. 호컬 주지사는 앞으로 몇 달 동안 BQX 환경 영향 평가를 실시하고 MTA의 5개년 자본계획에 BQX를 포함시키는 방안을 검토할 계획입니다. 소비자 물가지수 상승률이 지난해 12월에 전달에 비해 0.1% 감소하면서 연 누적치로 6.5%로 크게 떨어졌다고 노동부가 발표했습니다. 11월의 월간 상승률은 플러스 0.1%였으며 연 누적치는 7.1%였습니다. 미국의 CPI 인플레는 지난해 6월 9.1%까지 치솟았습니다. 전년 대비로는 5개월 연속 CPI가 감소한 것입니다. 또한 6.5%의 상승은 지난 2021년 10월 이후 14개월 만에 최소폭입니다. 변동성이 큰 에너지 식품을 제외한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는 전년 같은 기간보다 5.7%, 전월보다 0.3% 각각 오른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또한 11월까지 근원 소비자 물가지수의 3개월 평균 상승률은 4.3%로 1년여 만에 최소폭을 기록했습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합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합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